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곤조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성수동의 jumbleshow 놀러 왔습니다. 점블쇼는 저도 일본에 있을 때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이제 약간 일종의 페어라고 보시면 되고, 막 일본 브랜드 막 여러 가지 있고, 그리고 이제 아메카지에서는 뭐 페로우즈 구경하러 갑니다. 오늘 오오티디는 백산안경, 곤조 곤브레이 셔츠, 셀비지 샴브레이크로, 요거는 곤조 chino 쇼츠, 그리고 타이먼 클로딩 엘라코 유팁.
아,
네, 마이크 좀. <laughs> 정성무 대표님 곤조티비에서 모셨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예, 아, 이 저, 점블쇼 어떤 쇼인지 좀 간단히 소개.
아, 구독자 여러분. 아, 점블쇼. 아, 이게 점블쇼는 이십 년 된 그 패션 트레이드 쇼거든요. 이게 비투비 브랜드와 이 바이어분과의 만남, 만남의 장소.
아, 예, 예.
한국에서는 사실 최초로 개최하는 거고, 파리나 뭐 예를 들면 도쿄나 뭐 런던이나 뉴욕에서는 매년 이런 행사들을 많이 하는데 한국에서 서울에서는 없었어요.
아, 최초로 아이엠샵에서.
예, 그래서 이런 패션 트레이드 쇼를 한번 보여주자, 멋있게.
예. 아,
그래서 이제 저희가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아니 기계처럼 나오시네.
예.
<laughs> 되게 많이 많이 하셨나 보네.
예. 네, 많이 했습니다. 예.
어, 오늘 되게 이거 요새 그거 그거 아닌가요? 약간 어, Five Fingers 이거.
네, Five Fingers. 예. 오늘 멋을 좀 잔뜩 부려봤거든요.
아, 아, 멋있으십니다.
<laughs> 아오야마 스타일로.
<laughs> 아, 네.
가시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일본 브랜드예요.
아,
일본 분들이 직접 오셔가지고 세일즈 하시고 컨텐츠도 만들고 콜라보레이션 상담도 하고 바잉도 하고 되게 재밌어요.
네. 아, 어, 아, 네.
안에 뜨겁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아, 보시면 이런 것도 있고, 아, 좋겠다.
멋있죠. 곤조가 있다. 네. 네, 또 한국을 또 대표하는 또 브랜드 중에 하나죠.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앤더슨벨.
아이엠샵에서 전개 주시죠.
저희도 살짝 바잉을 할까 고민인데 이게 신상품이고 최초 공개여가지고 아직 공개가 안 돼.
<laughs> 아, 그래? 아, 찍찍.
네, 그냥 여기서 좀 모자이크로 좀 보이고 있으시죠.
<laughs> 어, 앤더슨벨 있고.
네, 앤더슨벨 부스가 이렇게 멋있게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싹 와보시면 그 플라스틱 하나라고 요즘 또 가장 핫한 네, 신발 중에 하나거든요.
어, 아, 너무 예쁘다.
네.
네, 신어보셔야 딱 느낌이 오거든요.
신어볼까? 아, 한번 신어보자.
사이즈가, 사이즈가 맞으실까?
아, 편하신 분. 아, 삼칠삼팔인데 싹 들어가실 것 같아요.
네.
우겨, 우겨 넣어보겠습니다.
그래?
아, 아니, 저 무조건 맞으세요.
아, 무조건.
이게 착화감이 보는 거랑 다르게 굉장히 편해서
어우, 야, 말랑말랑하다. 어, 좋네.
오.
이게 이제 대마 플라스틱으로 만든 신발.
예, 너무 잘 먹었어.
어,
맛있지?
음.
아, 워터프루프도 되고.
네, 네.
여기, 여기 아, 안에 이건 뭔가요?
요건 이제 좀 미끄러지지 말고 마찰력 좀 줄이려고 이렇게 천으로 감싼 건데 오래 신으면 다 뜯어지긴 합니다.
잠깐. 어, 아, <laughs> 경량 변화.
아, 그래야 또 사지.
경량.
그렇게.
<laughs>
아, 근데 뜯어져도 성우 씨도 다 뜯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야 또 사니까. 음, 저희는 막 뜯어도 그냥 가는 거니까요.
그냥 저도 신습니다.
저희는 곤조로 가거든요.
플라스틱 하나. 아, 잘 살겠습니다.
네, 플라스틱가 있고요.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 블레또.
아, 아, 안녕하세요.
네, 블레또 대표님. 이게 십 몇 년 됐죠? 블레또가?
햇수로 십오 년입니다.
십오 년.
네.
이거 보시면 전부 다 한번 착 쳐보세요.
어, 예.
이 대표님이 직접 다 디자인을 하시고 이 세공까지 직접 싹 다 하시는 거라서 멋있어요.
어, 너무 예쁘다. 네. 여름에 또 이런 거.
필, 필수죠. 예.
요, 요런 거는 가격이 혹시 어떻게?
네.
사십만 원대.
네. 은이에요, 은?
네, 다.
어, 괜찮네.
실버 주얼리.
<laughs> 네, 어.
블랙도 여러분 꼭 체크해 주세요.
블라드 필수.
필수. 블랙도는 필수다.
아, 잘 봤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전체적으로 한번 싹 이렇게 한번 싹 보시면, 자, 어떤 느낌인지 어떤 뉘앙스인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아. <laughs> 아, 이런 느낌이구나.
멋있죠, 이 공간이랑.
아, <laughs> 아, 에어컨이 없네.
더운 거 빼고 완벽하다. 아, 에어컨이, 에어컨이 있거든요?
<laughs> 근데, 네.
있는데 조금 약하다.
아, 열기를 못 따라오네. 이 열기를.
음, 이 더위를 이겨내기에는 예, 좀 많이 부족하긴 하다.
네. 아, 이 송글송글 땀이.
<laughs> 넘어가 보실게요.
네.
예, 이렇게 춥이라는 이렇게 양말, 귀여운 양말 또 참여를 해주셨고, 이렇게 재밌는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일본에서 제작하는 것들도 있고 프랑스 브랜드들도 있고, 이렇게 둘러보면서 어, 마음에 드네 하면은 명함 교환하면서 거래가 시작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비투비, 아, 아, 그 일반 와서 살 수는 있는 거예요?
어, 아니요.
소매는 안 되죠.
아니요. 여기는 다 비투비.
아, 아, 비투비.
비투비인데 다음번에는 비투씨까지 저희가 한번 엮어보려고.
아,
어, 일반 고객분들도 오셔서 구매하실 수 있게.
아,
네, 아트도 전시를 하고 있고요.
어, 왜 한국 아메카지계 <laughs> 아, 야, 근데 페로즈가 그래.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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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셔볼게요.
아, 아, 예, 모셔보겠습니다.
이거 안, 모-, 안 모셔볼 순 없죠.
<laughs> 어.
네, 여러분들은 지금 곤조티비를 보고 계십니다. 네.
와, 근데 여기서 제일 좋은 자리 딱 하셨네.
네. 저거 직접 챙겨오신 거예요.
선풍기 딱. 아, <laughs>
제가 제가 보기에.
네, 안녕하세요.
아유, 네.
네, 조스개러지 조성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페로즈 좀 도와주러, 도와드리러 왔습니다.
네, 네.
어제까지는 이제 페로즈 사장님 계셨었는데 저 혼자 이렇게 쓸쓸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네요.
네. <laughs> 페로즈가 원래 굉장히 뭐 유명한 브랜드인데 뭐 혹시나 또 모르신 분들 있, 있을 수 있으니까 간략히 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페로즈는 이제 뭐 내년에 삼십오 주년 되는 뭐 아메리칸 캐주얼 이쪽 장르의 가장 대표 브랜드, 가장 오래된 브랜드 중에 하나고, 뭐 워낙 많이 아시는 브랜드라 <laughs> 설명이, 예,
음. 예, 그쵸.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이제 가성비 정말 좋은 브랜드고, 데님도 되게 유명하고, 엘투비나 뭐 항공자켓 이런 것도 복각 너무 멋있게 잘하고.
그렇죠. 네. 엘투비를 일본에서 제일 최초로 복각한 게 페로즈입니다.
예. 처, 예, 예,
그래서 뭐 데님이라든지 워낙 다양한 카테고리의 제품들이 나오고, 가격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굉장히 좀 reasonable하게 책정이 되어 있고, 뭐, 아, 페로즈에서 이제 smart clothing store, 네, 한국 분들 워낙 많이 와주신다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라고 이렇게 하고 가셨습니다.
예, 예, 예. 아, <laughs> 아, 예. 지금 페로즈가 조스게러지에 입점이 돼 있는 상태인 거죠, 지금?
예, 조스게러지에 있고 모드맨에도 지금 판매하고 있고, 이번 가을 겨울 시즌부터는 뭐 네스트 스토어라든지 블루스맨에도 뭐 리노 스토어도 이제 판매가 되니까요.
아, 예, 어, 예.
많이 브랜드 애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 소개 감사합니다. 간략히 이번 시즌 좀 키 아이템 설명 조금만 부탁드릴게요.
이번에는 사실 영업을 하러 나온 게 아니라 이제 보여드리려고 친분 때문에 나온 거라서 이제 레귤러 라인업만 가지고 왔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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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맞습니다.
네네. 퍼머넌트 라인인 거죠? 네.
Carryover 데님류라든지 뭐 많이들 좋아하시는 뭐 이런 chambray 셔츠라든지
네. 네. 아, 질감 너무 좋다. 뒤에도 약간 이런 디테일 이렇게 있고.
되게 아메카지 기본 카테고리를 되게 reasonable한 가격에 잘 나오니까 너무 추천드릴 수 있는 아이템이고.
그렇죠.
예.
데님류는 가장 대표적으로 사일 모델이고, 요건 이제 제가 조스개러지 거의 처음 시작할 때 착용했던, 예, 예, 제가 입어, 입었었던 같은 모델입니다.
아, 예. 어, 뭐야. 어, 이거 형님 직접. 아, 예. 어, 너무 잘 빠졌다.
한 삼 년 정도 입었던, 그러니까 워싱도 딱 중간 정도의 가장, 네, 스탠다드한 느낌으로 빠지고,
너무 잘 빠졌다, 진짜. 예. 그러니까 푸른 것과 네이비의 약간 중간 그런, 그런 느낌인 것 같고.
네, 일단 실루엣이 굉장히 예쁩니다. 호불호가 좀 덜한
음, 저는 오백 데님, 이, 아, 저는 이것도 멋있더라고요.
요게 오백 모델이네요. 음, 이게 가장, 네, 와이드한 cinch back 모델이고, 페로즈가 이제 마스코트가 버팔로다 보니까 이제 버팔로 horn stitch라고 하거든요.
이게, 이거 통 넓은 거. 예. 아까 말씀하신. 음. 어, 왜 홍, 어. 아, 페로즈는 요, 요 와바시도 많이, 많이 나오는데, 셋업이 또, 요게 또 시, 시그니처거든.
아, 예, 맞습니다. 셋업이죠.
<laughs> 페로우즈에. 이런 것도 되게, 예, 예,
계속 나오죠. 와바시가 뭐 유행할 때도 있었고 지금 조금 찾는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꾸준히 와바시 제품 나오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우리 여기 너무 시간 많이 잡아먹으면 안 되잖아.
인사 한 번만 좀 부탁드린다고. 그 아메카지 팬들을 위해서.
えっと、ジーディーシーをやってる熊谷です。えー、今回は初めて、えー、韓国のジャンブルで出店させてもらいました。
도쿄는 이제 일 세대로 하시고, 런던은 이제 타입 투인데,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좀, 그러니까 뭔가 복각이 아니라 좀 디자인 하시는 거고.
그치.
全部日本製で、デニムで有名な岡山というところで作ってます。
아, 아, 오카야마 기지, 기지가 오카야마 됐다.
はい、
아,
工場もか
工場も岡山。
아, 좋은 데님으로 다, 다 오카야마 했었지. <laughs>
あの韓国に来れてよかったです。またね、毎シーズン来たいなと思ってます。
아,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성우 형님 번호 따이고 있는 것 같은데? 아까 곤조티비 왔을 때보다 더 좋아하시는 것 같긴 한데 텐션, 텐션 되게 좋으시네. 아까 아프다고 하셨는데 텐션 되게 좋으시네. 맥그리거 레전드 브랜드. 맥그리거 왔고, 요거는 이제 저희가 익숙한 빈티지 그런 거랑 비슷한 거죠? 제가 미끄, 맥그리거 되게 빈티지도 유명하니까.
맞아요. 빈티지 제품도 있는데 요거 약간 좀 현대판으로
아, 여기 빈티지 라인. 어, 지금 좀 이런 것도 좀 재밌고. 이쪽이 그러면 아까 M, 엠씨 라인?
엠씨 라인.
이게 뭐 일본에만 나오는 거예요? 그런 라인?
네, 지금은 일본에만 하고 있고.
어, 색감도 되게 뭔가 좀 빈티지한 레드고.
빈티지도.
빈티지 원본한 모자. 아, 맞네. 어, 이거를 조금 이제 뭐 복각, 복각을 한 거네요.
네, 맞아요.
음, 이게 오지 빈티지고, 요게 이제 그 맥그리거에서 오십 년대 약간 핏도 뭔가 좀 조정을 하셨나 봐요.
이게 이제 오십 년대. 네, 맞아요, 맞아요. 전체적으로.
음, 그래도 여기서 재밌는 라인 있더라고요.
이십오 년 에스에스 라인이고요.
에, 이게 뭐 리, 린넨인가요, 이거는? 그러면?
얘는 린넨이에요.
아, 재밌어요. 또 일본 라인.
어, 데님도 있고. 뭐 구매를 하려면 어디서 봐야 돼요?
저희가 이제 한국에도 진출을 하고 싶어서 진행되고 있진 않아요.
아, 아, 지금 그러면 한국에서 좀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이런, 이것도 볼 수 있으면 좋겠다고. 참, 오십 년대 드리즐러 자켓.
이건 사십 년.
아, 이거 사시면 돼요? <laughs> 어, 야. 와. 그러니까 이런 거 되게 다 보물인데 이쪽 카테고리에서 맥그리거가 진짜 짱이거든요. 어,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이런 빈티지 아카이브를 많이 갖고 계시니까 이제 뭔가 좀 이렇게 복각도 하실 수가 있는 거고. 어, 어, 이거 휴먼메이드랑 하셨네요? 어, 휴먼메이드랑. 이거는 예전 제품인 건가요?
이 콜라보 아마 오 년 전쯤.
아, 가죽도 있고. 잘 봤습니다. <laughs> 이제 이거는 쿠마가이상이 하시는 일본 레전드 스타일리스트이자 아무튼 굉장히 유-, 유명하신 분. 이거 보면은 막 도쿄도 있고 아리조나도 있고 도시별로. 어, 이것도 일 세대네. 핏은 뭔가 좀 캐주얼하게 도쿄의 구르세스. 점블쇼가 이제 비투비 개념이니까 이렇게 뭔가 좀 원단을 보여주면서 오더를 할 수 있고 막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막 다 오카야마산 원단인 것 같고 워싱 샘플인 것 같은데, 그치? 자, 우리 정성우 대표님 한번 일단 대표님 <laughs> 아까 인사했잖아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네네. 자,
문, 문스타부터 우리 아이앰샵 키 아이템 문스타부터 <laughs> 문스타부터.
아, 한번 가볼까요? 문스타 가보시죠. 우리 곤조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좋아하실 만한 이, 이 fine vulcanize, 이 문스타의 디엔에이에 대해서 저희가 짚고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다.
아, 이제 뭐, 뭐가, 뭐가 좋아요 요새? 아, 그렇죠.
그래서 일단 실제로 이 fine vulcanized들은 아직도 다 사람 손으로 만든 거예요. 하나하나 공정이 까다롭고 그리고 굉장히 느려요.
음, 음,
계속 이 방식을 고수하는 게 이 문스타의 정신이고요.
음.
어, 가장 대표적인 모델이 짐 클래식인데요.
짐 클래식.
예, 근본이죠. 그 옆에 이 쉐입도 보시면 딱 그 빈티지 예전 쉐입 그대로.
음. 아, 그치. 여기 이렇게 좀 살짝 뾰족하게 튀어나왔고, 그리고 음, 요게 사실은 진짜 이 vulcanize의 근본이잖아요, 문스타가.
네, 맞습니다. 발등이 살짝 높고. 그쵸, 그쵸.
예.
맞습니다.
어.
그리고 실제로 그 일본 컨버스는 다 문스타에서 생산을 하고 있어요.
네. 아, 이것도 몰랐던 사실이네.
음, 실제로.
아, 그리고 또, 아, 여기 있네.
네. 네, 벌스데이스투랑 또 콜라보레이션 했던 제품이고요.
이, 이 벌스데이 콜라보. 어, 아, 요거. 제가 요거 정말 잘 신었거든요.
아, 역시.
예, 요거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이게 이제 데님 반바지나 데님 같은 거 딱 입어도 뭔가 좀 깔도 잘 맞고.
음, 어, 진짜.
예, 이거를 다 기억을 하신 거잖아요, 벌스데이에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원래 이 옛날 문스타 빈티지 아카이브에 요게 있었어요.
어.
그거를 저희가 다시 꺼낸 거예요.
아, 예, 아, 이 아카이브를 다 보시고.
음. 네, 맞아요.
어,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멋지더라고요.
예, 요거 사이즈 저는 정 사이즈로 그냥 갔거든요.
음.
정 사이즈 주죠. 요거 품절이었는데 사이즈 입고 들어왔나요?
아니요, 아니요. 이건 지금 아직도 품절이에요.
아, 그래요? 안 들어와 이제?
네. 내년에 들어올 것 같아요, 다시.
아, 내년에.
문스타는 다 정 사이즈로 신으시면 됩니다.
아, 사이즈 막 불편하고 막 이런 게 없으니까 정 사이즈 가시면 되고.
네.
또 재밌는 게 또 뭐 있을까요?
네. 또 재밌는 게 이쪽으로 한번 또 보시면 다른 또 신발 브랜드 리프로덕션 오브 파운드 리오파.
어, 아, 리오파. 리오파를 아이엠샵에서 발굴한 거 아닌가요? <laughs> 그쵸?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한국에 최초로 가져와가지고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모델이 요 밑에 보이시는 독일군.
예. 예, 그쵸, 그쵸. 예. 예. 예, 너무
이야, 요 젊은 트레이너가 대표적인 리프로덕션 오브 파운드의 어, 모델이고요.
음, 음,
여기서 이제 저희가 조금 더 디벨롭을 매 시즌 시켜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컬러 디벨롭도 있고 또 새로운 new design도 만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새롭게 나온 디자인이 굉장히 재밌는데
아, 네. 어, 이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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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편하게 되네.
고급스럽죠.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쉐입이 이렇게 어, 이게 Canadian 이 군화 라스트에다가 위에 어퍼를 이 독일군을 얹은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
그래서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이 outsole도 굉장히 얇게 저희가 개발을 해봤습니다.
네.
요거는 오는 이제 에이더블유부터 만나보실 수 있는 신모델.
어,
음.
어, 이번, 이번에 이십오 에이더블유.
네, 맞아요.
아, 너무 라스트 너무 예쁘고, 그리고 뭔가 진짜 좀 쉐입이 너무 캐주얼한 느낌은 아니고, 약간 막 슬랙스나 이런 거에 입어 신어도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요번에 이게 지금 반응이 바이어분들한테 굉장히 좋고 되게 일본스러운데 이런 것도 나왔더라고요.
어, 어, 이거 막 페니로퍼 같은.
<laughs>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요새 이게 되게 인기더라고요.
맞아요. 트렌드죠.
구동, 구동화 같라고 해가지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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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귀엽죠.
예, 리오파에서도 이런 게 나온다.
이런 신상품도 저희가 준비를 해봤고,
멋있습니다. 그리고 또 몬스터 하면은 장화도 유명하잖아요.
음.
예.
문스타 다시 한번 장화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장화 가야지 한번.
자, 또 다시 한번 장화 싹. 자, 네, 최고입니다.
<laughs> 비 오고 이러면, 예. 예.
대체할 게 없어요.
편집샵 같은데 싹 다 품절이더라고요, 이게.
네. 네, 맞아요.
예, 이런 게 디자인 너무 예쁘고.
인기가 진짜 많아요. 네.
음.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편하게 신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어, 그 막, 맞아요, 이게.
너무 튀지 않고. 음.
아까 매니저님한테 여쭤보니까 오디너리 피치가 인기가 많다고. 아, <laughs>
이번에 또 오디너리 피치 안 보여드릴 수 없죠, 오디너리 피치. 야, 여기서부터 오디너리 피치 이렇게 쫙 시작되거든요.
오디너리 피치. 어, 여기까지 쫙. 와, 엄청 많네.
네, 스타일 수가 이렇게 많이 평소에 이게 매장에서는 보실 수 없고, 이게 진짜 정말 풀 컬렉션이거든요.
예.
여기서 이제 select을 저희도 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한정된 거밖에 보여드릴 수가 없잖아요.
아, 예. 아,
이런 기회에 오셔서 풀 컬렉션을 보실 수 있는 거죠.
예. 풀 컬렉션 볼 수 있고. 오디너리 피치 하면은 그 파이브 이어 그 데님 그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게 되게 엄청 많네.
네네네네. 그것밖에 안 보여드렸었으니까 그런데 이게 보시면 오카야마 코지마에서 다 생산을 하고 있고 자체 공장에서 컨트롤을 하고 있어요.
아, <laughs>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실제로 이런 washable 울 니트 같은 것도 나오고 있고, 네.
아, 아, washable.
그리고 이런 데님들도 있고.
그렇죠. 오디너리 피치 원래 이제 기본 데님 이게,
맞습니다. 이번 시즌에 이런 컬러 데님들도 좀 출시가 돼가지고 바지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오, 이거 너무 예쁘다. 어.
보면
아, 이거 뭐 색깔 뭐야 이거?
약간 파스텔 핑크인데?
<laughs> 아, 너무 예쁜데?
이런 느낌. 이쁘죠?
어, 오디너리 피치 그 핏이 되게 좋아.
괜찮죠? 맞아요.
진짜 핏이.
그래서 패턴도 다 직접 다 개발실이 있어서 기민하게 수정 보완을 하고 있거든요.
아, 네.
다양한 상품들, 뭐 샴브레이 셔츠도 귀엽게 나왔더라고요.
어, 어, 이거 예쁘다.
컬러가 한번
카라 봐봐. 어, 카라 디테일도 예쁘네.
귀엽죠?
네. 오디너리 피치는 약간 어, 어떤 브랜드인가요, 대표님?
오디너리 피치는 사실 재밌는 게 이 디렉터이자 대표님이 풀카운트에서 예전에 오래 일했어요.
아, 어, 빅존, 빅존.
빅존이랑. 그래서 원래 그 originality에 대해서 다 아시는 분이에요.
네.
Originality에 대해서 전부 근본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히스토리라던가 고증에 대해서 빠삭하게 아시는 분이 만드는 한번 꼰 말랑말랑한 옷이거든요.
네. 아, 어, 약간 그 아이엠샵의 정성우 대표님 좋아하시는 그 버스데이의 그 약간 꼰, 꼰 느낌.
네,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거랑 좀 이제 일맥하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다 아는 분이 만든 귀여운 옷이에요.
아,
그래서 지킬 건 다 지키면서 만들어서 고증 아시는 분이 봐도 어, 이걸 이렇게 풀었네, 어, 저걸 저렇게 풀었네.
음.
기본적인 건 다 갖출 건 갖추면서 새롭게 푸는 게 저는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좀 이렇게 관심 있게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디너리 피치.
<laughs> 좀, 네, 마지막 하나.
마지막으로 하나 또 이게 마지막이면 하나 또. 이야, 여기
아, 대표님, 근데 이거, 이거 전대인가요?
전대, 전대.
<laughs>
네. 오늘 장사 많이 해야 되거든요.
아니, 바로 이게 여기서 뭐가 좀, 뭐가 나올 것 같은.
네, 전대, 전대. 바로 여기서 돈 바로 집어넣고 빼고. 전대.
어, 이거 뭔가요?
요겁니다.
아, 또 나왔죠.
Birthday 수트.
아, 이거 되게 멋있다. 코리아.
예.
아,
Birthday 수트는 요번에 저희는 원단을 다 짰어요.
음.
그래서 오리지널, 네, 전부 다 오리지널 패브릭이고 A 원단, 그리고 B 원단, C 원단으로 나눠져 있, 있는데 A는 굉장히 좀 밀도가 높은 묵직한 sweat입니다.
아, 오리지널로. 네. 어우, 아메카지 깔아 나오네. 딱.
음.
<laughs> 어.
그리고 포켓은 딱 백자켓의 그 포켓.
아, 그렇네.
예, 예, 그런 트위스트를 한번 줬고요.
아, 너무 예쁘네. 이게 이제 뭐 오래 입으면 이제 경련 변화도 되고.
그렇죠, 그렇죠.
어.
주름이 근사하게 가겠죠?
에.
회색도 있어요, 회색은.
아, 어, 어, 약간 이것도 좀 fatigue 그런 느낌도 나고.
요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또 밑단. 아, 좋네. 이게 이런 좀 뭔가 좀 트위스트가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쓱 잘라버린 sweat이고요.
네. 어, 어, 이거 두껍게.
밴딩도 좀 두껍게. 네, B 원단은 조금 훨씬 가벼워요.
아, 그렇구나.
네, 몸에 탁 떨어져서, 네, 붙어서 떨어질 수 있게.
그렇네. 어, 이것도 원단이 되게 좋아.
네, 원단 좋아요.
어, 가벼운데, 음, 이런 것도 되게 얇게 하셔가지고 뭔가, 예.
네, 진짜 가볍죠. 네, 일부러 또 얇게 신경 좀 써봤습니다.
버스데이 수트 하실 때 제일 표정이 좋아 보이시죠?
네.
<laughs>
그 다음 마지막 C. 저는 이제 미국 티셔츠를 좋아하거든요.
아,
미국 티셔츠의 건조한 바삭함.
아, 그래서 그, 그 맛이 있죠.
네.
그 원단 보면은 딱 그 느낌이에요. 어, 아니 이것도 되게 특이하네요, 봉제도.
그리고 옆에 봉제도, 네, 봉제도 좀 깨끗하게 한번 해봤고요.
어, 아, 어, 거셋도 뭔가 진짜 디테일 좋다.
이쪽에 거셋도, 음, 네.
아, <laughs>
깨끗하게 해서 딱 세 가지 컬러, 오프화이트, 그레이, 크림.
네. 아, 요거는 언제 나오는 건가요?
이십육 에스에스예요.
이십육 에스에스.
내년 봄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아, 아, 내년 봄 기대해 주십시오.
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거 저 혼자 다 준비했거든요.
땀이 되게.
네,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여러분.
<laughs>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저희가 또 기회가 돼서 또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또 이제 구독자 이벤트 같은 것도 또 곤조님이 허락해 주시면 아, 네, 한번 가보면 너무 좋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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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뭐 무조건 thanks죠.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아, 오늘 너무 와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저희 아이앰샵 그리고 또 점블 서울 그리고 저희 곤조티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 완전 방송인이죠. 마지막에 대표님 우리 신발 좀 찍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곤조티비 감사합니다. 돌격!
아, 아이엠샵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 아이엠샵이 주최하는 우리 jumbleshow 재밌게 잘 구경하고 왔습니다. 우리 도움 주신 우리 성웅 형님, 아메카지계 문익점 조성우 대표님 감사드리고 정성욱 대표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곤조티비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야, 한 번씩 나와야겠네. 재밌네. Thank you.